한 오천 원 넘게 남은 것 같은데요?
그쵸, 한 그 정도 남았어요. <laughs> 그 통장에 딱 천만 원 있는 걸로 시작했었어요, 그때.
와, 진짜 용기 있으시다.
잘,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. <laughs> 그리고
내가 가진 돈이 천만 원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돈은 어떻게 했어요?
나머지 돈이 이제 돈이 없어서 그 통, 지금 일억 칠천에 이제 계약서를 쓰고 왔어요.
얼마 매도하신 거예요? 와, 와.
경매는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.
맞아요.
무조건? 헉! 계약했어요.
와, 돈 한 푼도 안 들어간 그 집?
맞아요.
<laughs> 대박이다.
진짜. 어.
얼마 남았어요?
남은 거는 뭐 충분히 만족스러울 정도로. <laughs>
처음에 우리 다마고치 다 찍어놨잖아요.
맞아요.
우리 과정을.
응.
이게 오늘 최종, 최종판이 되는 거야.
안 그래도 이 영상을 언제 찍나 언제 찍나 기다렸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
저 이 년 되면은 찍을 거를 알고 있긴 했는데 진짜 이 년 되자마자 이렇게 찍다니.
네.
처음에 우리 시작했을 때 생각나요.
음.
경매 하고 싶은데 돈 없다고. <laughs>
맞아요. 돈 없어갖고 그 통장에 딱 천만 원 있는 걸로 시작했었어요, 그때.
와, 진짜 용기 있으시다.
잘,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.
<laughs> 아니, 우리 진짜 하루 이틀 인연이 아니라 벌써 십, 십이 년 됐나?
맞아요.
그죠?
한참, 네, 그 정도 한참 됐어요.
그죠?
맞아요.
저 처음 책 낼 때 그때부터 나, 나 책 낼 때부터 가르쳐주던 선생님이시니까.
음. <laughs> 서로 서로 가르쳐 주시는.
<laughs> 우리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 다짐마미님이 한번 쭉 한번 좀.
음.
이제 제가 거꾸로 <laughs> 다짐마미님한테 이제 경매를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응.
그때 이제 경매를 처음 배워서 이제 정말 배우는 건 정말 그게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
응.
그게 배워야 할 것들은 깔끔하게 빨리 배우고 빨리 이제 나가라고 입찰하러 가라고 하셔서 제 기억에 다섯 번, 여섯 번 입찰하고 그때 이제 여섯, 아마 여섯 번 만에 낙찰 받은 것 같아요.
응.
낙찰 일억, 일억에 이제 낙찰 받고, 네, 인테리어를 한 대출을 제 기억에 한 칠천팔백 정도인가 거의, 예, 거의 팔천 가까이 아마 받았던 것 같아요.
어, 딱 이러고 있더라고요. 응. 그때 대, 대출을 한, 대출을 기억도 안 나, 이제. 낙찰가 아마 팔십 퍼센트 나왔을 것 같아요.
예, 예, 거의 팔천 가까이 아마 받은 것 같고, 그리고
응. 내가 가진 돈이 천만 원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돈은 어떻게 했어요?
나머지 돈이 이제 돈이 없어서 그 통, 보험에서 이렇게 잠깐 빌려 쓰는 거 있죠.
응, 응. 약간 대출.
네, 보험에서, 보험이 사실 몇 개 있잖아요. 막 가입해 놓은 게. 그래서 내가 부은 만큼은 거의 나오더라고요.
응.
음, 그래서 여기서 뭐 칠팔백만 원 나오고, 뭐 여기서 또 얼마 나오고 이래서 그거 다 이렇게 끌어와갖고 다 맞췄었어요, 그때.
음.
그리고 인테리어 비용도 사실 집이 너무 낡아서 인테리어 비용도 좀 필요해서 그것도 거기서 다 끌었다 쓴 것 같아요, 아마.
어, 대단해, 진짜. 사실 인테리어가 예상은 했었어요.
음.
근데 생각보다 조금 많이 나와서 천만 원 좀 넘게 나왔던 걸 기억해요.
네. 음.
그러면 얘를 다 수리를 하고 그다음에 임대를 놨잖아요.
맞아요.
얼마 주셨어요?
그때 좀 잘, 좀 집이 좀 안 나가긴 했었는데 그래도 제가 사천에 오십 월세를 받았어요.
음. 그러면 사천에 오십이면은 내 돈 천만 원 포함해서 빌린 돈은 다 갚았네요?
그쵸. 그렇죠. 맞아요. 다 갚았어요.
이자는?
이자가 한 사십이만 원, 사십사만, 사십이만 원 정도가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음.
그러면은 월세 받아서 이자 내고 좀 남네요.
받아서 이자 내고 조금.
아, 세금 내면 딱, 딱이겠다.
네, 맞아요. 그래서 네. 그래서 아, 되게 좀 뭐 그 이후로는 별로 신경 쓸 게 없구나 이게 하나도.
음.
그리고 세입자가 들어오시고 나서도 이 년 동안 연락 한 번을 한 적이 없어요.
어.
그냥 돈은 통장에 따박따박 잘 들어오고 <laughs> 연락할 일이 없더라고요.
네.
네.
그리고 이제 세팅을 잘 깨끗하게만 해놓으면은 그러면 임차인들이 연락을 잘 안 해요.
음, 음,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막 뭐 전등이 뭐 오래돼서 낡았다던가 뭐 수도가 막힌다던가 이런 일들이 있으면 자꾸 연락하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웬만하면 세팅을 잘 해서 내놓는 게 편해요.
네, 그래서, 그래서 그런가 봐요, 진짜.
그런가 봐요.
그, 저는 그때 제 기억에 거의 신혼부부셨던 것 같거든요, 세입자분이.
음. 그분은 뭐 너무 잘 들어갔지.
음, 깨끗, 그쵸, 깨끗한.
깨끗하게 잘해서 되게 오래된 집이었어요.
맞아요.
한 삼십 년 됐죠?
맞아요. 거의 아마 삼십 년 정도 된 집이었던.
그래서 그걸 일억을 낙찰받아서 지금 임대 놓고 그리고 지금 매도를 했네요.
음, 지금, 네, 그쵸.
얼마 매도하신 거예요?
지금 일억 칠천에 이제 계약서를 쓰고 왔어요.
와, 와. 지금 이제 막 부동산 대책이 난리인 이 타이밍인데 사실 지금 요집까지 하면 이 주택자잖아요.
네, 마침.
그러니까 팔긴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네요.
네, 네, 네. 저는 좀 팔고 또 이사도 가고 싶어서.
네. 여기가 원래는 규제지역으로 들어갈 만한 곳이 아니거든요.
음,
근데 이번에 규제지역에 포함이 됐어.
맞아요. 네, 네.
수원인데. <laughs>
그래서 잘, 좋은 기회에 잘 판 것 같아요.
음. 이제 잔금은 언제예요?
잔금?
어.
십일월 십오일이요.
어, 잔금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거의 제가 보기에는 다짐마미님은 약간 이 정석이야.
네, 맞아요. 어,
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에 정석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진짜 나 가진 돈 진짜 너무 없는데 이 돈 갖고 아무것도 안 하고 통장에 천만 원 그냥 가만 놔둔다고 해서 이 년 후에 뭐 어떡하겠어요.
맞아요.
그 돈 더 돈의 가치는 자꾸 쪼그라들고 그냥, 그냥 이자 붙으면 얼마 붙지?
맞아요. 음, 음.
<laughs> 일 년에?
그러니까 그 생각 많이 했어요. 하고 나서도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통장에 굳이 천만 원, 이천만 원 있는 분들이라면 통장에 그냥 넣어놓지 말고 이런 거 하면 너무 좋겠다.
음. 맞아. 그 천만 원을 굴려서 지금 천, 아, 육천이 된, 육천?
음, 뭐 몇 천만 원, 뭐, 네,
뭐, 왜, 다섯 배, 여섯 배는 늘어났네요.
그쵸. 맞아요.
세금을 다 내더라도.
음, 맞아요.
와, 제가 정말 제안하고 싶은 방법인데, 마침 또 지금 집을 매도를 하셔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러 왔어요.
음.
그럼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이제 이 집을 팔았으니까 이제 저희 지금 집을 이사를 먼저 한번 가고, 네, 지금 사는 집도 <laughs> 네, 그때 이제 청약으로 저희가 산 거여서 이사 한번 가면 이제 다시 또 그때 한번 또 투자를 다시 그때 하고 싶어 갖고.
음. 그 집도 많이 올랐죠, 지금. 비과세 받으셔야 되잖아요. 예. 맞아요. 음. 그 집을 매도를 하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좋아요.
네, 안쪽으로?
서울 안쪽.
아, 투자를 할 때요? 아,
원래 이 집을 나중에 또 팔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두 번째 집을 파는 거를 우리가 계획을 했던 거고 계획대로 딱 팔렸잖아요.
네, 맞아요. 음.
그리고 이 집도 아마 계획대로 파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예요.
음, 네.
이 집을 팔고 나면 이제 무주택자가 되시잖아요.
네, 네.
그럼 자금이 많이 생겼잖아. 지금 집이 많이 올라서 진짜 몇 년 전에는 없었던 돈들이 막 생겼어.
네.
<laughs> 그러면 이 돈을 갖고 무주택자 신분으로 이제 서울의 핫한 지역을 들어가셔야 돼요.
음. 음.
가능한 대출을 좀 많이 받으시려면 소득을 구천 이하로 낮춰놓고, 음, 구천 이하.
아.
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게 또 어느 정도 조절이 되잖아요.
네. 음.
서민 실수자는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되거든요.
어.
근데 이제 최대 육억이야, 서울은.
아.
최대 육억이니까 그 나머지는 이제 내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요.
음.
그래서 그 한도 내에서 거주를 꼭 여기에 하셔야 되나요?
거주, 네.
음, 어. 그렇다면 여기에서 거주를 하시고 경매로 낙찰받으면 돼요.
네. 음. 아.
경매는 실거주 안 해도 되거든요.
어. 경, 그러면 그 이번에 정책이 바뀌었는데도 경매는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?
맞아요.
무조건?
네. 원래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이제 실거주 의무가 있는데 경매는 예외예요.
음. 네.
예외 조항 몇 가지 중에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가 있거든요.
아. 진짜요? 그러면, 네.
여기서 거주하시고 그냥, 그냥 월세 그냥 살아도 괜찮아. 그리고 내 집은 조금 더 핫한데.
아.
이렇게 제안드리고 싶어요.
음. 또, 네.
내년에는 더 사이즈가 커지실 거예요.
또 다시 또 열심히 또 공부하면서 다시 또 해보고 싶, 재밌어요.
그러면은.
사실 또. 음, 재미,
어, 어땠어요? 한번 이 과정 겪으면서 우리 처음에 할 때도 막 진짜 열정적으로 하셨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하고 싶지만 뭐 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미 이주택이니까 뭐 이런 과정을 쭉 겪으시면서 어떠셨는지.
음. 맞아. 열심히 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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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사실은 해보니까 공부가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앉아서 책으로 공부하는 거랑 영상 공부하는 거, 선생님한테 배우는 것보다도 그걸 이제 하고 나서 잘 마무리, 잘 공부를 다지고 기본 기초를 다지고 현장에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니까 진짜 많이 배우고 그 순간순간마다 이제 어려움들이 있어요.
음. 음.
궁금한 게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질문 드리면 너무너무 정말 그 정답을 알려주시니까 아주 어렵지 않게 쉽게 쉽게 잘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진짜 이렇게 누군가가 옆에 없으면 혼자서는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.
아, 나 지금 타이밍이 또 많이 그래요.
진짜. 네.
어떡할지 모르겠다고 다들 하시는데 답이 뻔하거든요.
음, 그쵸. 그럴 것 같아요. 음.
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제일 좋은 거 가져라.
어,
지금은. 온리 원이니까. 저는 이제 처음에 부동산 처음 시작하실 때 다짐마마님은 그 모습을 하고 지금하고 진짜 많이 달라지신 거 보고 있고, 또 막, 막 하라고 막 하셔서 주위 분들도 엄청 많이 도움 많이 받았잖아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저는 맨날 얘기해요.
어.
집 사라고, 집 사라고.
<laughs>
그리고 빨리 경매를, 어, 지금 빨리 공부 조금만 하면 된다.
어. 무조건 경매해라.
생각보다 공부할 게 많지 않은데 너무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는 것 같고 되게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
그쵸? 저는 진짜 경매가 진짜 쉬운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.
맞아요. 그, 그, 이제 제대로 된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.
막상 해보면.
<laughs> 제대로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만나야지. 무슨 이상한 사람 선생님 만나면 안 돼요.
<laughs> 많이 보셨죠? 여기저기서 하다 보니까.
맞아요. 그 주위에서 잘 들은 얘기도 있고, 뭐 교육 받으러 갔는데 그 공동 투자인가?
음.
같이 하는 투자를 막 권유한다 이런 데도 제가 얘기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정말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딱 필요한 것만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.
아, 너무, 너무 좋아요. 저는 이렇게 성과를 내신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뻐요.
네.
그래서 아마 오늘 다짐마미님의 다마고치 영상은 바로 이 영상이 최종회가 이 탄을 기대해 볼게요.
이 탄, 이 탄 나중에 또 찍나요?
이 탄, 어, 내년에 다 털고 진짜 이제 뭐 강남 진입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.
<laughs> 내년에? 네. 그때. 와, 그럼 좋겠다.
강남 진입으로 이 탄을 한번 준비해 보시죠.
어, 진짜 그때도 한 번 더 해야겠네요.
네, 진짜 진짜 한
진짜 찍어야 되겠다. 네, 생각도 못 했는데. 내년에 진짜 빠르면 가을 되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아요.
그죠?
그러면 그때는 또 완전 매물이 잠기는 타이밍이죠.
음,
그래서 아마 시장이 또 그때까지 약간 다이나믹 할 것 같습니다.
음, 어머나, 그때 또 하겠습니다.
이 탄으로 한번 강남 진입 해보시죠.
네. 네, 고맙습니다.
아, 그동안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.
고맙습니다.